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소식은 역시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진또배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가면을 쓰고 활동하는 유튜버 어나니머스 코리아가 기업 폭로 유튜버 사망여우님의 이름과 소재지를 파악했다고 주장했다는 소식입니다. 어나니머스 코리아는 사망여우의 영상으로 억울하게 피해를 본 기업체가 있다고 사망여우를 비판해왔습니다. 최근 올린 영상에서도 사망여우에게 12월 24일까지 피해 기업에게 사과를 하지 않으면 실명을 기업과 수사기관에게 공개하겠다고 폭로했습니다. 하지만 이 유튜브 채널이 실제로 국제 해커단체인 어나니머스 소속인지는 확인이 되지가 않는데요. 이 사람은 미국법에 의거한 명령장이 없다면 한국 사법수사에 협조를 안 한다고 말하며 경찰이 공권력을 동원해도 신상 정보를 찾기 어려운 유튜버의 신상 정보를 알아낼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 어딘가에 존재하는데 바로 저희 어나니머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이어 사망여우 채널에 공개되어 있는 제보 메일 주소와 같은 계정을 클라우드 펀딩 사이트 등을 통해 추적했다는 의미의 발언을 한 뒤 사망여우님의 본명의 한글 자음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또한 사망여우님의 주소지를 시와 구 단위까지 알렸습니다. 이 어나니머스 사람은 사망여우님 영상을 접한 뒤 몇 가지 영상 속에서 왜곡된 진실과 모순점을 알 수 있었다며 채널 초창기 영상은 시청자가 사기 업체를 구분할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영상이지만 1년 넘게 활동하면서 몇몇 기업에 대해서는 사실관계를 잘못 파악한 채 영상을 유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교차 검증이 힘든 유튜버의 경우에는 실수할 수도 있지만 실수를 발견하면 뒤늦게라도 이를 인정하고 수습해야 한다며 그러나 사망여우님은 단 한 번도 그렇게 하지 않아 저는 그를 유튜브에서 퇴출시키고 법의 심판대에 올리려고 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사망여우님이 자신의 유튜브 권력을 이용해 부당한 이득을 취하려 했다는 증거는 발견하지 못했다며 다만 사망여우님이 잘못된 자료나 제대로 된 자료를 가지고 있음에도 영상 제작을 위해 사실을 숨기고 사기꾼이라고 저격한 기업에게 정식으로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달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망여우님의 잘못된 영상으로 억울하게 큰 손실을 입은 몇몇 기업에 대한 사과 영상을 12월 24일까지 올릴 것을 요구한다며 그렇지 않으면 사망여우님께서 저격했던 모든 기업과 개인 그리고 수사기관에 사망여우님의 신상 정보를 공개하겠다면서 마지막 경고를 놨습니다. 하지만 이 어나니머스 코리아도 자신의 신분을 숨긴 채 폭로했다는 것에 시청자들은 본인의 신분을 밝히라는 말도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어나니머스 코리아에 대한 소식이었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유튜브에 대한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린 유튜버 진또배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